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슬람 수니파 무장단체 아이에스의 잔혹함에 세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요르단 공군 조종사의 화형에 이웃 중동 국가들 또한 분개하고 나섰습니다. 얼마 전에는 한국인 김모 군이 에스엔에스에 아이에스에 가담하겠다는 글을 남기고 터키의 시리아 접경지에서 사라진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죠. 아이에스는 무고한 인질의 참수까지 서슴지 않는 반인륜적인 테러 단체입니다. 이에 대해 세계 청소년들에게 정확한 인식을 심어주어야 하겠습니다. 이월 첫째 주 채널경남 종합소식 잠시 후 뵙겠습니다.
농협 안심 벌꿀. 수매부터 보관, 유통까지 농협의 이름으로. 농협의 대표 브랜드 안심의 이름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농협이 책임집니다. 농협 안심 벌꿀.
한우. 한우 하면 다들 떠오르는 것이 있으시죠? 청정산골 거창한우 드셔보셨나요? 쑥으로 쑥쑥 키워 맛도 영양도 프리미엄 애우.
이제부터 한우하면 거창, 거창 한우 애우입니다.
이홍기 거창군수는 이월 이일 남상면과 신원면을 시작으로 열두 개의 읍면 연두순방에 들어갔습니다. 이홍기 거창군수는 이월 이일 남상면과 신원면 연두순방에 나섰습니다. 작목반과 영농법인 등 생산자 단체와 마을회관을 먼저 찾아 애로사항 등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이홍기 군수는 군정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 이제는 국민이 먼저 주도적으로 나서고 행정은 뒷받침을 하는 구조로 바꿀 때가 됐으며 그래야 우리 거창이 한 단계 더 성숙된 사회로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인사말을 통해 이천십오 년에도 정책 토론회 개최, 주민참여 예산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들과 만나 소통을 강화할 것을 약속하며 국민에게 군정에 적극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순방은 읍면장의 읍면정 보고에 이어 각 주민자치위원장이 국민이 주도하는 과제를 발굴해 직접 보고함으로써 민선 육 기 군정의 삼 대 의제 가운데 하나인 국민이 주도하는 거창을 실천해 나가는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군정 운영 방향과 주요 업무에 대한 영상 소개로 군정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고 군정의 궁금한 사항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과 현장 간담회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등 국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여 군정에 반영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군은 이천십오 년 업무계획을 수립할 때 사전 설명회와 업무계획 보고회에 천여 명의 군민들을 초청해 의견을 수렴하는 등 국민이 주도하는 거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연두 순방은 열두 개 읍면에 걸쳐 오는 이월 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학교 앞 교도소 반대 범거창 국민대책위원회는 지난해 십이월 원안 통과된 거창 법조타운 관련 예산에 대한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예산결산기금심사소위원회의 부대 의견을 근거로 거창 구치소 신설에 대한 주민투표를 요구하면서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거창군은 이는 범대위 측의 자의적인 확대 해석일 뿐이며 구치소 신설은 주민투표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거창 법조타운 조성과 관련해 범대위 측은 주민투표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거창군은 이월 이일 브리핑을 통해 예산의 부대 의견은 주민투표를 주문하는 취지가 아니고 구치소 신설은 주민투표 대상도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부대 의견이란 국회가 의결한 예산에 부수해 정부가 집행 과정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을 제시한 것이라며 거창 법조타운 조성 사업의 예산은 감액 없이 원안 그대로 통과됐다고 전했습니다. 부대 의견의 취지에 대해서는 인근 아파트에서 조망이 가능한 부분을 해소하기 위한 차폐숲 설치를 비롯해 건축 등 사업 추진 과정에서 주민 의견을 수렴하라는 것이지 반대단체의 주장대로 입지를 재검토하라는 취지는 결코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민투표에 대해서도 거창구치소 신설에 관한 사항은 국가의 권한 사무에 속하는 사항이며 확정된 정책의 예산의 집행과 같은 사항, 행정기구의 설치에 관한 사항으로 주민투표법 제칠 조의 규정에 따른 주민투표의 대상이 아니다라며 주민투표가 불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예산 부대 의견의 취지에 따라 구치소 신설을 비롯한 법조타운 사업은 정상적으로 추진하면서 구치소 건축 과정에 국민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사업 소관 부서인 법무부와 협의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산나물의 제왕이라 불리며 봄철 최고의 먹을거리로 평가받는 곰취가 산청군에서 수확되기 시작했습니다. 절기상 입춘인 이월 사일 지리산 아래 청정 친환경 지역인 산청군 차황면 장위마을 김두우 씨가 산청 곰취 수확 작업에 한창인데요. 곰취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며 통증 멈춤과 기침 멈춤, 가래를 없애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잎에는 단백질, 니아신, 탄수화물과 회분, 칼슘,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모든 결핍 증상에 좋습니다.
홍준표 경남도지사는 이월 사일 합천군 방문을 끝으로 시군 연두 순방을 마쳤습니다. 홍준표 지사는 이월 사일 오후 시군 순방 마지막 장소로 합천군을 방문했습니다. 보고회에 앞서 홍준표 지사는 합천 종합교육회관을 찾아 서민과 소외계층 자녀들이 좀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합천문화예술회관을 방문했으며 이어 공대일 합천부군수로부터 군정 현안을 보고받았습니다. 설명절이 다가오면서 또 한 번 우리 이웃의 온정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함양군에서는 이월 사일 하루 동안 이웃돕기 성금과 성품이 잇따라 기탁됐습니다. 경남은행 함양지점과 마애사 함양포교문화원 및 신도일동, 함양읍 김상국씨 등이 이월 사일 오전 함양군청을 방문해 어려운 이웃돕기 성품을 전달했습니다. 경남은행은 해마다 이웃돕기 활동을 펼치고 있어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홍기 거창군수가 이천십오 적십자 특별회비를 전달해 적십자의 인도주의 활동에 뜻을 함께했습니다. 이홍기 거창군수는 이월 삼일 군수실에서 이천십오 적십자 특별회비 전달식을 갖고 한창일 대한적십자사 경상남도 지사장에게 특별회비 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는 대한적십자사 경상남도지사 최순탁 상임위원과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거창군 지구협의회 정영순 회장과 회원들이 함께했습니다. 이홍기 거창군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랑과 나눔으로 묵묵히 이웃에 헌신하는 대한적십자사의 그간의 노고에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이에 한창일 지사장은 매년 회비 모금을 위해 적극 참여해 주시는 거창군 관계자와 거창 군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모금된 회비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소중하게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소년 축구 선수단이 꿈을 펼칠 수 있는 무대죠. 제구 회 엠비씨 꿈나무 축구 윈터리그 대회가 이월 이십사일부터 거창에서 열립니다. 오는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거창 스포츠파크와 관내 중고등학교에서는 전국 백오십여 개 팀이 참가하는 제구 회 엠비씨 꿈나무 축구 윈터리그 대회가 개최됩니다. 이 대회는 거창군이 후원하고 문화방송과 엠비씨 꿈나무 축구재단에서 주최 주관하며 봄방학 동안 유소년 선수들의 심신단련과 기량 향상을 목적으로 이천육 년부터 매년 이월 남부지역을 순회하며 열리고 있습니다. 연령별 오 대 오 풋살 대회와 십일 대 십일 축구대회로 나뉘어 대회가 진행되며 한국 축구의 인재 육성과 축구 발전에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회 기간 중 하루 사천여 명이 거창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돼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봄 기운 느껴지십니까? 지난 수요일은 입춘이었습니다. 여전히 봄을 시샘하는 한파는 남아있지만 이제 조금씩 다가올 따뜻함에 설레기도 합니다. 막바지 추위에 건강관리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널경남 종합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프랑스 르몽드, 독일 슈피겔, 대한민국에는 채널경남 신문이 있습니다. 채널경남은 냉철한 시각과 진단으로 지역 현안을 취재합니다. 깔끔한 신문 디자인으로 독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채널경남. 신문 속에 지식의 샘물이 샘솟습니다. 채널경남은 저널리즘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와 함께 명료하고 균형 잡힌 논평이 있습니다. 채널경남은 신문을 뛰어넘어 지성의 도서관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 문화, 지역경제 분야를 정론으로 다루고 있는 채널경남. 지금 바로 구독 신청하십시오.
시간이 생명이다. 죽느냐 사느냐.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체 사망 십 퍼센트, 연간 이만 오천여 명 사망. 우리나라 단일 질환 사망 원인 일 위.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한순간에 장애를 남기거나 목숨을 앗아가는 뇌졸중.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겨 더욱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뇌졸중 직접 경험해본 사례자를 통해 알아보시죠. 평소 고혈압을 앓고 있는 김모 씨는 요즘 이사 문제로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잠에서 일어난 김모 씨는 집안일을 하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없어지면서 물건을 떨어뜨리게 되고 시야가 흐려지면서 사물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증상을 잠시 동안 겪게 됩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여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이삿짐을 싸는데 다시 오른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해지고 말하기가 힘들어져서 뇌졸중을 의심하고 급히 일일구에 전화를 하여 구급차로 응급실에 도착하였고 혈전 용해술과 뇌졸중 집중치료실에서 치료를 잘 받아 심각한 후유증 없이 퇴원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사례자를 보겠습니다. 영업사원 박모 씨는 요즘 밀려드는 업무 때문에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영업을 하기 위해 후배 이모 씨와 같이 거래처를 향하는 중 왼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간 빠지면서 핸들을 놓치는 바람에 전봇대와 충돌하는 사고가 나게 됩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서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후배 이모 씨는 교통사고 나기 전 발생한 박모 씨의 증상이 뇌졸중으로 생각하고 빨리 병원에 가보자고 하였지만 박모 씨는 마비가 심하지 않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나치게 됩니다. 그날 저녁 남은 업무를 위해 늦게까지 일을 하던 박모 씨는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심해지면서 쓰러지게 되었고 후배 이모 씨가 뒤늦게 박모 씨를 발견하고 일일구에 신고를 하여 응급실에 왔으나 반신불수라는 뇌졸중의 후유증을 겪게 되었습니다. 뇌졸중 증상으로는 갑자기 한쪽 팔다리가 힘이 빠지고 눈이 잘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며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대화가 안 되고 어지럼증으로 비틀거리며 중심을 잘못 잡고 심한 두통과 오심, 구토의 증상 등이 갑자기 나타날 때는 즉시 일일구를 누르십시오. 뇌졸중의 경고를 무시한 죄, 죽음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죽느냐 사느냐, 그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시간이 생명이다.
수십 번의 실패와 도전을 감당해본 적 있는가? 모두가 물러설 때 끝까지 맞서본 적 있는가? 심장이 뛰는 소리에 인생을 걸어본 적 있는가? 누군가는 열정이라 부르는 것, 우리가 레드라 부르는 것. 레드, 그것을 가져라. Get red. Red face.